다섯 살 때 굉장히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발등이 다 무너졌어요. 근데 자, 봐봐요. 그걸 못한다고 해서 제가 아나운서를 포기했을까요? 안녕하세요. 여도은입니다. 저는 N잡러로 방송을 그리고 유튜브를 그리고 사업을 하고 있는 삼십 대, 원래 사십 대 갔다가 다시 삼십 대로 <laughs> 돌아온 그런 사람이고요. 제가 라이브 방송을 할 때마다 멘탈 관리 어떻게 하냐는 질문을 꽤 받았어요. 멘탈 관리? 멘탈 관리 할 게 뭐가 있지? 인생은 원래 종종 힘들고 또 종종 기쁘고 종종 화나기도 하고 그런 거 아닌가? 그렇게 저는 생각을 하다가 얼마 전에 후배가 크록스가 그렇게 편하다는 거예요. 그래서 크록스를 사고 나서 아, 나는 멘탈 관리를 이렇게 하는 사람이었구나라는 생각이 불현듯 들었어요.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그 저에게 크록스를 추천한 후배가 파츠를 이렇게 선물을 <laughs> 해줘가지고 파츠를 한번 크록스에 이렇게 디피를 하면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. 나의 멘탈 관리. 뾰로롱. <laughs> 저는, 어, 요 크록스를 보면서 나의 멘탈 관리가 어떻게 됐는지를 이야기하려는 게 다섯 살 때 굉장히 큰 교통사고를 당해서 발등이 다 무너졌어요. 그러니까 봉고차의 바퀴가 저의 발등을 와르르 이렇게 해가지고 엄청 큰 사고가 있었죠. 그래서 그것 때문에 다섯 살 때 초등학교 일 학년 때 이 학년 때 수술을 세 번이나 했고, 그래서 초등학교 일 학년, 이 학년 때는 거의 학기를 한 번씩 다 거의 학교를 못 나갔어요. 그랬던 어린 시절을 보냈는데, 그러고 나서 발등이 당연히 이제 막 못 걷는다고까지 막 이야기할 정도였으니까 발등이 정상이 아니죠. 피부도 굉장히 약하고, 그리고 걷는 것도 처음에는 좀 어렵기도 했었고요. 근데 지금은 뭐 정상적이에요. 제가 생각하기에는. 완전한 정상이 어, 뭔지 모르긴 하지만. 그래서 어쨌든 발등이 좀 피부가 약하고 그래서 신발을 신었을 때 발등이 되게 잘 까지는 스타일이에요. 그래서 이런 고무나 플라스틱 재질로 된 마찰이 좀 있는 신발의 경우에는 그냥 여지없이 신고 나가면은 바로 이제 발등에 껍질이 벗겨지고 뭐 물집이 잡힌다거나 그래요. 근데 이 신발을 정말 아무 생각 없이 편하다고 하고 가볍다고 샀는데 소재가 딱 보자마자 어? 이거 발등 까지겠다. 아니나 다를까 신발을 신었는데 왼쪽 발은 너무나 편하게 잘 신었는데 오른쪽 발이 신자마자 너무 아픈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했냐. 저는 이런 상황에서 아, 나는 크록스도 제대로 못 신고 아, 내 발등 너무 속상해, 우울해, 이런 게 아니라 그러면 여기에 맞춰서 양말을 사자. <laughs> 사실 크록스는 맨발로 신는 맛이 있는 거잖아요. 근데 안 되는데 어떡해.
그럼 어떻게 할 수가 없잖아요. 뭐 발등을 새로 뭐 이렇게 해서 바꿔 껴요? <laughs> 그럴 수 없잖아요. 그래서 이 파란 포인트가 들어간 양말을 세트를 한 여섯 켤레를 삽니다. 이런 사람이에요, 저는. 그러니까 안 좋은 환경에 놓여 있어도, 화가 나는 환경, 부정적인 환경 그 안에서도 긍정의 요소를 하나라도 발견을 해내거나 아니면 방법을 찾아요. 이게 뭐 엠비티아이로 T의 성향이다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는데, 저는 그냥 합리화를 되게 잘하는 것 같아요. 나에게 굉장히 힘든 여건이 막 주어지고, 아, 이걸 내가 버틸 수 있을까, 너무 힘들다 하다가도 그래 뭐 인생이 다 그런 거지, 이런 게 아니겠어? 그 막 뭐 저라고 사십 년 살면서 마냥 저냥 행복한 일만 있었겠어요? 헉, 뭐 차라리 그냥 이 깨, 뭐 혀 깨물고 이 깨물고 이 깨물고 죽고 죽을 수가 없죠. 혀 깨물고 죽어버릴까? 아, 너무 살기 싫다. 막 이런 생각 당연히 해봤죠. 다 살면서 한 번씩 해보잖아요. 근데 그런 생각을 하다가도 그냥 바로 정신 차리고 방법을 생각해보자. 그래서 나는 어떻게 해야 할 것인가. 이거 파츠 끼면서 하려고 그랬는데 이게 잘 안 껴지네요. 방법을 생각해보자 해가지고 합리화를 되게 잘 해서 그런 위기나 나의 불행이나 이런 것들을 극복하려고 노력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러니까 물론 내가 아무리 노력해도 안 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그거에 대해서 안, 이게 왜 안 되지? 왜 이렇게밖에 안 되는 거지? 를, 아씨, 여기 마음에 안 들어. 그것에 집중을 해서 불행에 나를 밀어넣는 것보다는 되는 것에 더 집중을 하는 게 더 좋다. 오, 되는 것에 더 집중을 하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하거든요. 예를 들자면 그거예요. 저는 아나운서 시험을 막 준비했을 때 얼굴이 화면빨이 너무 안 받았어요. 카메라빨이 안 받는다고 하죠. 그리고 뉴스를 잘 못하겠는 거예요. 끝에 어미, 뭐 땡땡땡 대통령이 뭐 오늘 미국 순방을 마치고 다시 한국으로 돌아왔습니다. 따 하는데 이 지금도 갈라지죠? 따 하고 그거를 잘 못했어요. 근데 잘 봐봐요. 그걸 못한다고 해서 제가 아나운서를 포기했을까요? 아니죠. 물론 그거를 못함으로 인해서 뉴스라는 실기에서 당연히 좋지 못한 점수를 받았을 거고, 그래서 합격률이 당연히 낮아질 수 있는데, 저는 다른 면접 기회에서, 그리고 저의 다른 뉴스 외에 혹은 막 화면빨 잘 받는 그런 예쁜 얼굴 외의 것의 장점에 집중하는 그런 또 심사위원의 눈에 띄어서 방송을 하게 됐고, 지금은 저의 장점을 더 많이 좀 발현시켜서 일을 하고 있는 거예요. 그러니까 남들이 다 가지고 있어서 혹은 남들이 대체적으로 많이 가지고 있는 장점 혹은 나에게 꼭 있었으면 하는 그런 점이 없다고 해서 그거를 막 슬퍼하면서 왜 나는 이거밖에 안 되지? 왜 나는 이 모양 이 꼴이야? 이거보다는 그래, 근데 나는 이 와중에 이게 좋고 이걸 잘하고 이렇게도 할 수 있어 를 찾는 거죠. 사람을 볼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약간 <laughs> 제가 이제 어렸을 때 나쁜 남자 만났을 때도 친구들이 했던 말이 너는 참 그게 장점이긴 한데, 응? 뭐를, 뭐 할까요? 스마일, 빵. <laughs> 너는 그게 참 장점이긴 한데 그 사람의 단점이 너무 치명적인데도 그걸 너무 좋게 생각하는 거는 그거는 조금 버려야 될 것 같아. 그런 얘기도 들었어요. 야, 그 사람은 누가 봐도 나쁜 사람이야 하는데 그 나쁜 사람에게조차도 장점은 있는 거잖아요. 그걸 너무 크게 <laughs> 확대 해석해. 어, 그런 점은 좀 바보 같긴 하지만 어쨌든 저는 모든 일상이던 나의 일이던 인생에 있어서 모든 것들에 있어서 장점을 자꾸 보려고 하는 편이고 안 되는 상황에서도 되는 것들을 더 많이 생각을 하는 편인 것 같아요. 그게, 그게 편해요, 살기가. 안 되는 거 붙잡고 막 되게 하려고 아둥바둥 하는 것보다 되는 것을 더 잘 되게 하는 게 그게 더 편해요. 근데 이거 파츠 약간 잘 안 되는데 어떻게 해야 돼? 어떻게 해야지 잘 되는 거예요? 힘을 세게 주면은 잘 되는 거예요? 어, 이렇게 하니까 진짜 귀엽다. 그쵸? 꽃, 꽃향기만 남기고 갔단다. <laughs> 제가 하고 싶은 말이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? 이 영상을 보시는 분 중에서 만약에 내 인생이 너무 잘 안 풀리는 것 같고, 아, 나는 왜 이렇게 나한테 힘든 일이 막 이렇게 몰려오는 것 같고 막 이런 생각이 들 때는 그냥 제가 했던 이야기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. 그리고 합리화하는 연습을 해보세요. 방법을 생각해보고 뭔가 안 됐을 때는 이렇게 해볼까? 어, 이런 방법이 있지. 어, 저렇게 해볼 수 있을 거야. 이런 방법을 생각하다 보면은 길이 열릴 거예요. 두드려라. 문은 열릴 것이다. 두드려보지도 않고 문이 안 열린다고 한탄하면은 돼요, 안 돼요? 엄마한테 전화가 왔네요. 엄마, 우리 가족이 이렇게 서로 소통을 많이 한답니다. <laughs> 아이고, 진짜 잘 안 들어간다.
이, 에, 예, 됐다. 아, 이렇게. 자, 여러분. 제가 뭐 인생의 모든 기준이 나의 생각일 순 없겠지만 내 인생이니까 내가 생각한 대로 흘러가는 게 또 나의 삶의 방향이고 부정적으로 생각할 필요 없어요. 나는 안 될 거야. 이거 하면 뭐해? 막 이런 거 있죠. 이거 해서 뭐가 되겠어? 막 이런 생각들. 제일 지양해야 될 것들이죠. 어? 이렇게 해보니까 될 것 같네? 어? 이렇게 하면 될 거야. 어? 안 됐어? 아씨, 그럼 이 방법 말고 다른 방법을 한번 해볼까? 그런 거죠. 인생은 계속 시도하고 실패하고 또 시도하고 실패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 아닐까요? 그렇게 살다 보면은 뭐라도 되겠죠. 응? 그 뭐라도 될, 될 것 같다라는 그 기대감으로 살아가는 게 인생 아니에요? 그래서 저는 완전한 완전, 완성형, 내가 원하는 그 완성형이 되지 않은 지금 이 순간을 즐기고 있습니다. 근데 이 파츠 넣는 거는 못 즐길 것 같아요. 이거 너무 힘들어. 어, 됐다. 됐다. 어, 예뻐졌어요. 그쵸? 그래서 여러분들이 인생을 살면서 힘든 일이 있을 순간에도 웃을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를 곰곰이 생각해 봤을 때 저는 그 해답은 위기는 거꾸로 하면 위기, 기위. 위기는 거꾸로 하면은 기위인데. 어. <laughs> 기회예요, 기회. 여러분께 늘 인생에는 새로운 기회가 오는 거니까. 그리고 또 여-, 역군대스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기회를 잡으려면 평소에 어떻게 한, 대하는지 알고 계시죠? 평소에 노력을 아, 부단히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냥 하면 안 돼요. 아, 부단히, 부단히. <laughs> 부단히 하지 않으면은 기회는 떠나가 버린다. 그러니까 나, 남들이 나를 보고 있던 보고 있지 않던 나는 그냥 그 길을 향해 계속 걸어가는 거예요. 뛰면 힘드니까. 어우, 이렇게 하는 거구나. 그러다 보면은 기회도 오고 돈도 오고 사랑도 오고 기쁨도 오고 그러는 거죠. 파츠 넣는 게 이렇게 어려운지 몰랐어요. 엄청난 힘을 요하는군요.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. 어때요?
예쁘죠? 예쁘죠? 전 진짜 유치뽕한 거 되게 싫어하는데 이거, 이거 뭐 불, 불 나와. <laughs> 이거 너무 귀여운데요? 어쨌든 여러분 늘 밝은 기운으로 넘쳐나는 하루하루를 살아가 보자고요. 우울해하면 그 우울한 감정이 나를 지배하고 내 인생을 지배하게 돼요. 근데 그런 거 있죠. 아니, 너 너무 너 자신을 속이는 거 아니야? 너의 감정에 충실해. 슬퍼, 슬프면 슬퍼할 수 있어. 분노? 어, 노여워할 수 있어. 근데 저는 그 감정을 그렇다고 도출해내지, 표출해내지 않는 건 아니에요. 근데 그걸 되게 짧게 하는 거예요. 화나면 팍 화내고 탁. 슬프면 팍 슬퍼하고 탁. 이, 이 스위치가 돼야 되는 거예요. 약간 좀 지킬 앤 하이드 같나? 이 스위치를 할 수 있는 동력은 긍정적으로 또 그 안에서도 무언가 좋은 점 하나라도 발견하는 거죠. 얼마 전에 친한 지인이 회사 생활이 너무 싫다는 거예요. 그래서 저는 그 얘기를 해줬죠. 언젠가 너는 그 회사로부터 독립을 하게 될 거고 네가 지금 하고 있는 인생의 트랙을 봤을 때 지금 이 순간은 <laughs> 또 꼰대 같나? 네가 나중에 진짜 추억을 할 만한 시간이 될 거다. 그리고 그 회사에서 지내고 있는 이 오늘 하루 자체도 네 거다. 회사에 속한 나의, 내가 노동을 하고 있는 그 회사에 속한 내가 아니라 그냥 네 거다. 그러니까 그 안에서 뭐라도 하나 빼와. 뭐 정말 막 일하는 거 너무 싫고 내가 뭐 왜 여기서 일하고 있는지 모르겠고 해도 무언가 하나 내가 얻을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그렇게 이야기를 했는데 이게 되게 꼰대같이 생각할 수 있지만 저는 이게 제 인생의 플러스가 되는 방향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여러분들이 뭐 저의 생각에 동의해 주실지, 아이 또 꼰대 같은 소리 하네. 말은 잘할 수 있지. 현실에 가봐라. 네가 그게 되나. 참 제가 이렇게 밝게 웃고 있고 하지만 저는 제가 생각했을 때 남들이 겪지 못한 정말 다양한 별의별 일을 다 겪고 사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해서 심지어 사업을 하면 더 그렇거든요. 음, 그래서 예, 누나로서 혹은 언니로서 아니면은 같은 인생을 살고 있는 친구로서 이야기를 하자면 이왕이면, 이왕이면 좋은, 이왕이면 괜찮은 그런 방향으로 여러분의 인생을 끌고 갔으면 좋겠다 하는 이야기로 영상을 마쳐보겠고요. 저는 요 정도만 붙이면 될 것 같아요. 파츠. <laughs> 생애 처음으로 한번 해본 파츠. 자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는 좀 더 진지한 얘기로 돌아오도록, 아니야, 진지한 얘기 아니다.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도 흥미롭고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여러분, 안녕!